신이 제대로 오지를 않았는데 무슨 신벌을 맞냐 이거지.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선생님도 혹시 다른 선생님한테 점을 보신 적이 있으세요?
네. 네. 아, 점 본 적 있냐고요?
네네.
애동 때는 많이 다녔죠. 궁금해서. 어떻게 보나 해서.
원래 그렇게 다른 선생님들한테도 점을 보러 많이 다니나요, 선생님?
거의 안 보죠. 볼 이유가 없으니까요. 근데 거의 보면은 무속인들도 무당끼리 점을 많이 봐요.
네.
왜 점을 보냐면은 그 제자의 길을 가다 보면은 답답하거든. 또 뭐가 이상하게 일이 풀리다가도 안 풀리고 일이 풀리다가도 안 풀리고 하면서 또, 또 그리고 무속인들이요. 은근히 신용불량자 분들도 많고 관재도 많다 보니까 그런 문제로 인해서도 많이 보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분들도 특히 많이 봐요. 애동분들 신을 받았는데 잘못돼갖고 또 가서 또 점 보고 나서 선생들 찾아 나서고 또 이러신 분들도 많이 보고, 그리고 무속인들도 뭐 좋은 인연법에 만나면 남자들을 만날 경우도 이 남자와 같이 살아도 되냐 안 살아도 되냐 그런 것도 많이 묻고, 또 아니면 집 이사를 해도 되냐 안 해도 되냐 이런 것도 많이 본데, 그 중에 넘버원으로 차지하는 게 그거죠.
음.
내 신을 정확히 몰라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생각 외로.
그렇게 신이 안 보이시면 점집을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그래서 봐요. 내가 더 해야지 돼요? 말아야지 돼요? 그냥 접지? 왜 받았어? 해야지 된다고 해서, 신기가 있다고 해서 뭐가 느껴져? 아니요. 그럼 왜 했어? 그런 거죠. 그러면 결정을 내려라. 근데 이 무속인의 길을 가면서 신을 바꿔서도 없는다는 게 더 무섭다고 해요. 신벌 맞을까 봐. 신벌 안 맞아. 뭐가 있어야지 맞지. 신이 제대로 오지를 않았는데 무슨 신벌을 맞냐 이거지. 그럼 이게 신내림 해주시는 선생님들이 야, 너 그따라면 신한테 천벌 받는다 그래요.
네.
애동 제자분들한테. 근데 웃긴 게 뭐냐면은 이게 선생님마다 다 틀리거든요. 선생님도 잘해도 지랄이고 못해도 지랄이에요. 선생님 자체를 한다는 자체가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이 잘하신 분들도 계, 있지만은 중간에 뭐 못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음.
근데 신을 갖다가 이 뭐 조상신으로 받아서 뭐 할머니, 뭐 할아버지, 뭐 죽은 삼촌을 장군으로 모시고 아, 엄마 아버지를 갖다 대신으로 모신 분들이 있어요. 몇 안 되는 분들 있지만은 그런 분들은요 과감하게 엎으셔서 신벌 안 맞아요.
네네.
신벌 뭐 맞으니까 겁나고 무서우니까 이걸 뚜드려 패야지 된다 뭐 어쩌고저쩌고 하네 그런 거 걱-, 걱정 안 하셔도 돼. 오히려 잘못돼 갖고요 신당을 걷고서 그냥 일반 사람처럼 사시는 분들도 많아요.
네.
근데 대부분 우리가 지금 보면은 무속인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이 많은 무속인들이 많은데 다 불리냐?
그것도 아니에요. 못 불리는 분들이 상당해요. 그러면은 백 퍼센트를 놓으면은 삼십 퍼센트밖에 못한다고 보시면 돼요.
음,
거의 보면은 예전에는 유튜브가 어디 있었어요. 유튜브 없던 시절에는 그냥 소리 없이 소문 없이 그냥 소개로, 지인의 소개로 이렇게 왔는데, 요새는 유튜브가 많이 그렇게 해놨잖아요.
네.
복채도 일단 많이 올랐고 하다 보니까 그런 그 시대가 없다 보니까 이 무속인들도 오히려 답답하면은 이 주변으로 가면은 자기 얼굴 팔리고 쪽팔릴까봐 멀리 가셔서 점을 보, 보고 오시더라고.
음,
그래서 무속인 선생님들도 볼, 많이들 본다. 첫째는. 그리고 두 번째는 또 접는 분들도 계신다.
네네.
아니기 때문에.
음,
그리고 또 세 번째로는 남자 사이, 남녀 관계라고 하죠.
네네.
이런 것 때문에 점을 많이 보셔요.
음, 실제로 내 시인이 잘 안 보여서 점을 보시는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네, 막혔다고 하죠.
직접 찾아주시고 그러면 제자로 받으시는 경우도
아니요, 제자로는 안 받아요. 그냥 중간중간에 그냥 같이, 왜 어떻게 보면 애동분들도 계시지만은 이십 년, 삼십 년 되신 분들도 있어요.
네.
그럼 전화가 와요, 간혹. 내가 이만해서 솔직하게 얘기를 하시면은 저도 솔직하게 얘기를 해드려요. 그렇게 해서 이런 부분이 조금 걸린다 그러면 요것만 조금 한번 해보세요. 일러주는 거예요, 서로.
음,
요것만 조금 풀어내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아, 그런 분 한 분 계셨다. 있었는데 전화를 했더니 무조건 굿을 해야지 된대요.
네. 음, 네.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어? 오래 되셨는데, 그래도 오래 되셨어도 그 이때까지 해오신 그게 가다가 있잖아요.
그쵸, 그쵸.
해오신 가다를 무시고, 무시하고 다시 넌 내 제자로 받아들여 다시 해야지 된다. 그렇게 전화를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딱 오셨는데 한 번은 그렇게 해서 가르쳐 드렸어요. 제가 솔직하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방향을 틀어서 조금만 더 신중하게 판단해서 조금만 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랬더니 그렇게 해서 일이 풀리신다고 하면서 전화가 오셨어요. 응.
이게 어쨌든 선생님들도 무속인분들도 사람이니까 이 일을 하시다 보면 뭐 본의 아니게 길을 잃을 경우도 있는 거죠.
응, 응, 응. 응. 있죠. 예.
네네.
누구나 다 엎어져요. 솔직히 말해서 한 길만 외길만 가갖고 쭉 해갖고 성공한 사람은 없을 거래요. 무속인들도. 사업가들도 똑같을 거예요.
그렇죠.
잘 되다 보면 주변에서 지랄이고, 또 주변에서 지랄하면 가족들이 지랄이고, 가족들이 지랄하면 건너 건너서 또 지랄하고, 그래서 다 휘말리는 경우도 많고, 또 망조 들린 무속인들은 특히 남자를 수시로 바꾸다든지 들으셨을 거예요.
네. 음, 음, 맞- 네네.
많이 들으셨죠? <laughs> 어, 그것 때문에 또 망조에 걸리고, 또 되지 않게 또 사기꾼을 또 해갖고 또 망조 걸리시는 분들도 있고 다양해요.
우리는 다 봤죠. 네. 네.
그래서 이 신벌이란 것도 대놓고 보면은 이렇게 왜 신벌을 맞는 분들을 보면은 자기가 모신 신들이요 거꾸로 엎어져 있어요. 거꾸로 매달려갖고 어우, 잡혀있는 거죠. 우에, 우에 신한테.
네네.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분, 그런 분들한테 가면 점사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백 명 온다고 해서 다 백 명 점사가 나오는 게 아니고 그분들이 얼마큼 마음을 열고 오느냐가 따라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무속인도 전 봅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예.